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팔라입니다. 뭔가 많이 바뀌었죠? 꽃가루 모으는 무기라고 해야 될까? 아무튼 요것도 바뀌고 가방도 좀 더 커지고 그랬어요. 그리고 저번에 올린 코드 영상하고 게임 영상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. 그 덕분에 이 게임을 조금 더 하게 됐어요. <laughs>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오늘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아 맞다, 벌도 많이 늘어나고 돈도 많이 모였는데 그 사이에 뭐가 있었냐면은 여기 검은색 곰 있잖아요. 얘가 주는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황금알을 주기도 하더라고요. 그리고 앞으로 퀘스트 몇 개 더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무슨 색 알이었는데 다이아몬드 알이었던가? 그것도 준다고 하더라고요. 아 맞다, 그리고 돈 지금 다음 무기 살 거? 다다음 무기 살 거? <laughs> 아무튼 돈이 백오십만 원 모였는데 이거 가지고 무기 사고서 게임 시작하도록 할게요. 무기 말고 뭐 좋은 단어 없나? 무기라고 하자니 좀 그러는데 <laughs> 꽃을 공격하는 것 같잖아요. 꽃은 공격하면 안 되는데. 꿀뜨개 좋아. 여기 이름은 꿀뜨개라고 돼 있는데 아무튼 요 면봉같이 생긴 요거 가지고서 시작하도록 할게요. 가자. 아, 당연히 여기 상점에서 제일 좋은 걸로 샀으니까 훨씬 더 좋겠지? 제발 그랬으면 좋겠는데. <laughs> 자, 그리고서 여기 맞아, 제가 퀘스트 갖고 있는 것 중에 아마 사마귀 잡는 거하고 뭔가 잡는 거 몇 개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 잡고서 다른 데 또 가도록 할게요. 요 밑에는 거미도 나올 텐데, 아, 맞아, 벌레들 다 한 번씩 잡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벌레들이 간식 같은 거 잘 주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 블루베리 같은 거 있잖아요. 요런 것도 주고 또 뭐 줬더라 좋은 게? 아, 여기 보면은 컨버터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꽃가루를 바로 꿀로 바꿔주는 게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주더라고요. 어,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템 많이 줘요. 들어오면은 일단 요, 여기 있는 애들부터 잡고서 시작하는 게 좋더라고요. 어, 그리고 뭐야? 어? <laughs> 방금 닭 뭐지? 가끔 가다가 돌아다니는 닭인데 얘 뭔지 모르겠어요. 자, 아무튼 좀 위에 올라가가지고 여기 또 사마귀 나오거든요. 사마귀 잡고서 가도록 할게요. 근데 퀘스트를 지금 어떻게 돼 있으려나? 음, 사마귀 두 마리 더 잡으면은 북극곰 퀘스트가 완료된다고 하네요. 마침 또 편지 아니 얼마 안 됐으니까 여기 사마귀 두 마리 나오는 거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내가 잡고 싶은데 딴 사람이 잡았네. 제가 잡으면은 벌들이 뭔가 레벨업이 <laughs> 좀 더 빨리 되지 않을까요? 제 생각에는 그래요.
자, 그리고 요 위에는 북극곰이 있습니다. 아, 맞다. 지난 영상에서 안 보여드려가지고 모르겠구나. 아무튼 여기 지역은 소나무, 그리고 어, 여기는 무슨 지역이야? 여기 선인장 같죠? 호박. 아무튼 이렇게 지역이 있는데 여기 맨 위에 있는 북극곰이 주는 퀘스트가 어렵기는 한데 퀘스트 이렇게 완료되면은 보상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. 이거는 시간 제한 없는 버프인데 요 벌들의 에너지를 십 퍼센트 더 준대요. 자, 볼까. 북극곰이 뭐 가지고 오라는지 보면은 어, 거미도 두 마리 잡고, 이게 뭐야? 스콜피온? 아, 정갈. 저쪽에 가면 정갈 있거든요. 정갈도 잡고, 뭐 대나무밭, 민들레밭, 그리고 선인장밭에서, 선인장 맞나 이게 뜻이? 아무튼 여기서 꽃가루를 모아오래요. 자, 모으도록 하죠. 저번에 이 게임 영상 올리니까 어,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한 두 분이 노가다 게임이라고 하셨었는데 어, 생각보다 이게 좀 재밌더라고요. 벌들이 이런 버프 주잖아요. 이런 버프 먹어가면서 게임하고 퀘스트 해가면서 하면은 어, 생각보다 이렇게 노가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어, 근데 벌써 가방 다 차가네. <laughs> 가방 얼마인지 아까 보고 올걸. 가방 가격하고 신발 만드는데 뭐 필요한지 한번 보고 올게요. 자, 신발이 왜 중요하냐면은 신발 살 때마다 달리기 속도가 더 빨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 벌들이 주는 버프 놓치지 않게 다 먹으려면은 달리기 속도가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가자! 어, 무당벌레 있다. 근데 <laughs> 이것도 잡고 가자. <laughs> 잡을 수 있는 거 다 잡도록 하죠. 아, 맞다. 이렇게 꽃가루 모으는 퀘스트하고 어, 몬스터 잡아야 되는 퀘스트 있잖아요. 그 두 가지가 있으면은 몬스터 잡는 퀘스트를 먼저 하는 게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일단 꽃가루 모으던 거 멈추고서 그 다음에는 요 거미라든가 아니면은 정갈이라든가 이런 거 잡으러 가볼게요. 아, 맞다. 또 다른 거 얘, 얘기해 드릴 게 있다면은 요 위에 과학자 곰이 있거든요. 얘가 주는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꿀을 더 빨리 생산할 수 있게 해주는 평생 버프를 받을 수가 있어요. 평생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<laughs> 아무튼 이 게임이 없어지기 전까지 계속 쓸 수 있는 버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퀘스트 이용해가지고 버프 놓치지 않고 게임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릴게요. 휴! 자, 가방 얼마지? 가방 안 비쌌으면 좋겠는데.
이거 같죠? 백이십오만 원? 그래, 백오십만 원도 모았는데 백이십오만 원 못 모을 이유가 없어요. 가자! <laughs> 못할 것도 없어. 자, 그리고 퀘스트 한 번 더 볼까? 어, 대나무 밭에서 꽃가루 사만 개를 모으세요. Bamboo. 이름 좀 웃기긴 한데 bamboo라는 게 또 대나무라는 뜻인가 봐요. 여기서 남아있는 꽃가루를 다 모아가도록 할게요. 오, 뭐야 이거 퀘스트는 장수풍뎅이 격파? 장수풍뎅이를 스무 마리 잡으라고? 오, 이것도 해줘야 되는데? 어, 나 그리고 뭐 먹었냐? <laughs> 요거 뭘까? 자, 아무튼 퀘스트 하나 완료했는데 요거는 오, 검은 곰이 해오라고 한 거구나. 자, 가도록 하죠. 아, 근데 저기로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? 저 위에 대포가 있거든요? 요걸로 집에 한 번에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가방을 다 채우고서 갈 걸 그랬나? 아니야, 아니야. 퀘스트가 더 먼저인 것 같아요. 이 게임 퀘스트가 은근히 중요해요. 아, 맞다. 그리고 검은 곰인지 어떻게 알았냐면은 요 퀘스트 끝에 블랙 베어라고 써있거든요? 검은 곰과 대화라고 얘기를 합니다. 어? 그리고 과학자 곰 <laughs> 퀘스트도 다 했었네? 짠! 이제 또 버프가 조금 더 늘어났는데 아무튼 꿀을 좀 더 빨리 생산하는 버프라고 아까 말씀해드렸죠? 요거를 계속 쓸 수가 있어요. 가자, 집으로. 우리 집 어딨지? 우리 집이 아니지, 벌집이지. <laughs> 자, 이번엔 어디 할까? 아, 정갈 잡으러 가야 되겠다. 저기 장미밭에 정갈이 있거든요? 저거 잡아가지고 여기 밑에 있는 어디 갔냐? 어, 여기 있구나. 밑에 있는 게 아니, 아유, <laughs> 못 가고 있었네. 밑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북극곰 퀘스트 조금이라도 하도록 하죠. 백이십오만 원 근데 언제 모으지? 아, 그리고 낙하산 부럽다. 낙하산 있으면은 저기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을 텐데 아마. 여기서 뛰어내려가지고 저기까지 한 번에 가는 거예요. 아, 낙하산 저거 되게 비쌀 텐데. <laughs> 아닌가? 의외로 쌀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잡고 꽃가루 한번 모으고서 가볼게요. 아, 맞다. 여기 정갈은 뭔가 좀 패턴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? 어, 얘네가 이렇게 돌진할 때 있잖아요. 돌진한테, 돌진할 때 안 움직이는 게 좋아요. <laughs> 너무 구석에 있으면 움직여주고, 돌진할 때는 이렇게 안 움직이고 있다가 저 따라올 때 다시 움직이는 게 좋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저쪽에 또 장수풍뎅이가 나와요. 장수풍뎅이 생각보다 많이 잡아야 되니까 그것도 가보도록 하죠. 아, 무당벌레 나왔네? 무당벌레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막 달라든다고 막 그런 얘기 했었는데 얘는 공격을 안 하더라고요. 이렇게 무서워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.
자, 나와라 풍뎅이. 어? 여기 말고 또 풍뎅이 나온 데 있지 않나? 아, 맞아 맞아 맞아. 저 위에 클로버 밭에서 또 풍뎅이 나오죠? 장수풍뎅이 나오죠? <laughs> 그냥 풍뎅이가 아니라. 저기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, 장수풍뎅이랑 무당벌레랑 같이 나오네. 아, 그리고 저 위에 로얄젤리 있는데 <laughs> 저거는 어떻게 먹을 방법을 못 찾겠어요. 아마 신발을 더 좋은 거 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맞다. 그리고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상점 가가지고 그거 뭐더라? 낙하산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. 예, 예전에 어렴풋이 봤을 때 사십몇만 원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볼까? 오십만 원? 아, 이거 살 수 있네. 이거 사야 되겠다. 가자 가자 가자. 여기 가방에 있는 꽃가루 꿀로 바꿔가지고 사오면 될 것 같아요. 짠! 오십만 원으로 낙하산 샀는데 거지가 됐어요. <laughs> 우와, 이거 괜찮다. 유, 잠깐만, 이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떨어지는데? 제가 생각한 거 있잖아요, 아까 여기 파란 곳에서 요 장미밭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지 시험해봐야 되겠는데 <laughs> 이거 못 갈 것 같아요, 느낌이. 가자. 가라 가라 가자라 제발. 아이, 이런, 안 가죠. 아, 이런 슬프다. 저기까지 한 번에 가지면 퀘스트하기 되게 편해지는데. 곤충들 많이 잡았으니까 또 꽃가루 모으러 가볼까요? 어, 해바라기 밭에서 꽃가루를 모아야 되네? 아마 이거는 과학자 곰이 가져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. 아, 맞다. 이거 꽃가루 캘 때 여기저기 아무데나 다니지 말고 벌들을 최대한 잘 보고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벌들이 요런 버프 같은 거 남겨주면은 요런 거 잘 먹어줘야 되니까 <laughs> 어, 잘 보고 있어야겠어요. 오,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 제가 제일 여기 안에 들어오면은 꽃가루가 더 많이 모여요. 어, 저기 또 있다. 나 갈 때까지 없어지지 마. 아이고, 없어졌네. 역시 신발이 필요해. 신발 살까 바로? 신발이 너무 필요한데 <laughs> 놓치는 버프가 너무 많아요. 달리기 속도가 좀 더 빨랐으면 좋겠어요. 오, 여기 다 했다. 해바라기 밭에서 캐야 되는 꽃가루는 다 캤고, 이번엔 또 민들레 밭에서 캐라고 하네요. 민들레 밭이야 뭐 금방 캐지. 아, 맞다. 여기 보면 아이템들 있잖아요. 이런 젤리 아이템 같이 조금 자주 얻을 수 있는 거 써가면서 하면은 조금 더 퀘스트가 빨리 되지 않을까요?
똑같은 거 같은데 그냥? <laughs> 그냥 여기 버프 먹어가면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요? 특히 요 버프 요거 너무 좋아요. 아, 그리고 이건 아이템 한 번에 먹어질걸요? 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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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맞다. 그리고 신발도 봐야 되는데 신발이 뭐가 필요하고 얼마가 필요한지 한번 보고 싶어요. 가방보다 싸면은 그것부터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신발이 이백이십만 원? 이거 언제 사? 그리고 이속은 육, 점프력은 십. 괜찮은 건지 모르겠다. 지금 갖고 있는 게 이동속도가 오거든요? 이동속도는 그렇게까지 빨라지지 않네요. 그, 그렇게 따지면은 신발보다는 가방이 우선인 것 같아요. 근데 저 검은 곰 조금 수상한데? 저 곰이 아마 나중에 막 말도 안 되는 퀘스트 있잖아요. 그런 거 주는 거 아닌가 싶어요. 지금 아직까지는 그래도 퀘스트가 편하거든요. 근데 하나만 더 하면은 다이아몬드 알 준다고 하고서 무당벌레 천 마리 잡아오라고 막 이런 거 시키지 않을까 걱정이에요. 어? 클로버 나무에 뭐 있다는데? 아, 가자 가자 가자. 좀 늦게 읽었는데 클로버 나무에 뭐, 클로버 나무가 아니지, 클로버 밭에 뭐가 생겼대요. 어, 되게 무서워 보이는데? 아니야, 아니야, 그래도 사람 있으니까 같이 잡으면 될 거예요. 아, 사악한 벌이구나. 아, 맞다. 그리고 얘가 이렇게 바, 바닥에다 뭐 쓰잖아요. 요거 밟으면 안 되는데. 야, 저거 공격 안 하고 있었어? 우리 벌? <laughs> 우리 벌들 저거 공격 안 하고 있었단 말이야? 열심히 해, 얘들아. 열심히 때려. 야, 엄청나게 좋은 거 주겠지? 체력 많으니까? 사악한 벌이니까 나쁜 짓 많이 해가지고 좋은 거 많이 갖고 있을 거예요, 아마. 오, 안 돼. 이 사람 죽을라고 그래. 근데 뭐 안 준 거 같은데, 느낌이? <laughs> 왜 나 왜 아무것도 안 줘? 응? 우리 시청자잖아? 이분도 근데 그렇게까지 뭐 좋은 거 먹었으려나? 아, 모르겠어요. 암튼 아이, 좀 뭔가 그렇다. 아, 과학자 벌 만나러 가야지. 그리고 과학자 벌이 퀘스트 완, 과학자 벌이 아니지. <laughs> 과학자 곰이죠, 참. 과학자 곰 퀘스트 다 했으니까 어서 어서 올라가도록 하죠.
와, 되게 빨리 만든다. 보면은 초당 몇 개 만드는지 원래 나오거든요? 지금 좀 늦었는데, 오, 일 초에 천사백 개씩 만들고 있대요. 오, 천오백 개, 천육백 개 막 이렇게. 뭐야, 이천 개도 넘게 만드네? 우와. 야, 과학자 곰 버프 진짜 좋다. <laughs> 이거 되게 괜찮네요? 자, 가자. 그리고 가방 사러. 오, 좋았어. 이번에 한 번에 맞았다. 여기서 이렇게 백이십오만 원짜리 가방을 샀어요. 자, 벌떼 시뮬레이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저 검은곰이 주는 퀘스트 많이 하면은 다이알 얻는다 그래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벌들하고 빠이빠이 하고 새로운 게임으로 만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자, 그동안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 저는 새로운 게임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히 계세요.